여러분 안녕하세요, 헌트입니다. 이번에는 오엠에스아이 투에서 어, 이제 키보드로 플레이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성, 설명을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어, 생각외로 제 유튜브 댓글에 헌트님 오엠에스아이 또 이렇게 키보드 어떻게 플레이해요? 헌트님 IBIS 설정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편은 아닌데 좀 있어요. 네. 그러다가 심지어는 영상으로 이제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특별히 캠을 가지고 왔어요. 상태가 영 시원찮은 캠을 가져오긴 했는데, 자, 이 키보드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 키보드로 어떻게 오엠에스아이 투를 플레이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번에는 어, 제 이제 공략 영상에 사용될 버스는 어, 태환님의 대우 비에스 공구공 어, 버스입니다. 네, 무려 거의 최신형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시동 켜는 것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시동을 켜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전기가 들어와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로 어, 이 키를 눌러가지고 배터리를 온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 키를 눌러서 어, 배터리를 온해주시면은 IBIS 단말기에 이제 불이 들어오고 뭐 다 이렇게 들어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을 켜야겠죠. 네, 시동 켜는 거는 무슨 키냐? 바로 M키예요. 자, 여기 M키를 누르시면 시동을 켜실 수가 있어요. 자, 반대로 M키를 누르시면 시동을 끄실 수 있고요. 똑같이 E키를 누르면 배터리를 끄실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것까지는 굉장히 쉽죠. 네. 자, 이제 우리는 시동까지 켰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노선 설정을 해야 되죠. 네. 저는 일단 십오 번 노선을 한번 이제 운행을 해볼 겁니다. 네. 자, 이제 행선지가 다 맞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어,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시간표가 떠요. 네. 자, 이렇게 시간표가 떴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아이비아이에스를 설정해야 돼. 자, 여기서부터 제일 중요해요. 생각외로 키보드로만을 이용해가지고 아이비아이에스를 설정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자, 일단 뭐 여러분들도 자, 키보드를 이제 여기 앞에 두시고, 어, 직접 이렇게 하나씩 같이 눌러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 키보드로 아이비아이에스를 설정하는 거 굉장히 쉬워요. 네. 자, 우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 오른쪽 키패드에 그 별표 키가 보이죠? 네. 여기 오른쪽 키패드에 쭉 올라가 보시면은 그 빼기 키 옆에 별표 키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저는 이제 십오 번 노선을 운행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십오 번 노선에 대한 이제 IBIS 노선 코드를 입력할 겁니다. 자, 바로 이제 노선 코드 같은 경우에도 입력하는 거 똑같아요. 예, 컨트롤 키를 계속 누른 상태에서 이 오른쪽 키패드에 있는 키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십오 번 노선을 운전을 할 거기 때문에, 예, 공일오공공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뭐 전광판에 십오 번 노선이 떴죠. 네, 근데 행선지가 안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키패드에 있는 그 별표 키 옆에 그 이렇게 일자로 된 거 있잖아요. 자, 약간 이렇게 기울인 일자, 이거를 눌러주세요. 슬래시인가 뭐 역슬래시, 아 슬래시죠. 이렇게, 예. 슬래시 키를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공일 번을 누르시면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운행하려는 그 행선지가 딱 나옵니다. 네, 정상적으로. 이제 뭐 우리가, 어 종점에 이제 도착해서 이제 다시 회차를 해서 돌아가야 한다 할 때는 여기서 공이 번을 누르시면 되겠죠. 일단 이 노선의, 어, 행선지 이용법은, 아, 행선지 이제 IBIS 코드 입력하는 방법은 대강 이렇습니다. 이제 맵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직접 여러분이 그 개발진 분들에게 물어보시는 건 좀 그렇고 직접 찾으셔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대강 뭐 십오 번 노선이면 공일오공공, 아니면 이제 백 번 노선이면 그러면 일공공공공공 이렇게 입력하면 된다. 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의 이제 IBIS 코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웬만해서는 다 비슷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비아이에스를 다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버스를 움직이게 할 줄은 알아야겠죠. 네. 자, 뭐 키보드로 버스를 움직이는 거 굉장히 쉬워요. 네. 우선 파킹 브레이크부터, 어, 해제를 하자고요. 파킹 브레이크는 여기 이제 그 우리 점을 찍는 키 있죠. 네. 이 점 키를 누르시면 파킹 브레이크 해제가 돼요. 네. 자, 이건 꼭 기억해 두시면 돼요. 반대로 파킹 브레이크를 이제 거를 할 때는 똑같이 점키를 눌러주시면 되고 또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일단 문 여는 것부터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까요? 네, 문 여는 것도 뭐 굉장히 쉬워요. 네, 자, 이번에는 오른쪽 키패드에 있는 그 키 중에 컨트롤을 절대 누르지 마세요. 뭐 누르면 또 이제 IBIS 그 노선 입력하는 걸로 넘어가기 때문에, 자, 컨트롤 키를 안 누른 상태에서 이거를 누르면은, 그러니까 슬래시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문이 닫혀요. 아, 열려요. 그리고 똑같이 이제 슬래시 키를 누르면 문이 닫히고요. 반면 뒷면은 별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를 누르면 열리고 또 이제 누르면 닫혀요. 네. 자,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버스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 이제 전진, 브레이크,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엑셀, 브레이크, 이제 우회, 좌회전, 우회전 키는 어, 이제 어떻게 하느냐? 보통 이제 전진 브레이크, 좌회전, 우회전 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방향키 아니면은 여기 더블유에스에이디 키에 있을 것 같잖아요. 오엠에스에이투는 기본 키 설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른 위치에 있어요. 바로 오른쪽 키패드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역시나 이제 컨트롤 키를, 왼쪽 컨트롤 키를 누르지 않는 상태에서 팔 번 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엑셀이, 어, 눌러지고요. 여기서 이제 이 번 키를 누르시면 브레이크 걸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핸들이 돌아가고요. 자, 오, 육 번 키를 누르면은, 어, 핸들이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그에 반해 이제 오 번 키는 어떤 거냐? 핸들을 정위치로 정렬시키는 키예요. 네. 자, 기억해 두시면, 네, 아주 편합니다. 이거는 특히 오 번 키는, 어, 가끔 이제 편할 때가 있어요. 네. 핸들 좀 위치를 정렬을 못할 때 누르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칠 번 키는 바로 뭐냐? 오른쪽, 아니 왼쪽 방향등이에요. 네. 왼쪽 깜빡이고, 어, 구 번 키는 오른쪽 깜빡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깜빡이를 끄는 방법은 여기 오른쪽 키패드에, 어, 영 번 키 옆에 점키가 있잖아요. 이걸 누르시면 꺼져요. 네. 자, 이런, 이런 정도만 이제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어 조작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이 한국 버스를 몰고 있기 때문에 수동을 기준으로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할 거예요. 자동은 굉장히 쉬워요. 네. 자동으로 이제 버스를 운전하고 싶다 그럴 때는 그냥 제가 이 버스로는 못 가르쳐드리는데 그냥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D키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키보드 D키를 누르시면 네, 기어가 이제 자동 전진으로 바뀌고요. 여기서 이제 N을 누르시면은 중립이 돼요. 그리고 R키를 누르시면 그냥 후진이 됩니다. 그냥 알파벳, 어, 그러니까 우리 자동차 기어에 있는 알파벳을 생각하면은 이제 아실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동 변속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어, 이 버스는 이제 최신연식이다 보니까 육 단 기어로 돼 있죠. 자, 클러치를 밟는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러치 키는, 어, 굉장히, 어, 누르기 쉬운 곳에 있어요. 네, 기본키 설정으로요. 바로 탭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탭키를 누르시고 여기 이제 위에 이제 숫자 키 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다 누르시면 돼요. 클러치를 이제 클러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 번 키를 누르면 일 단이 들어갈 거고요. 이 번을 누르면 이 단이 들어가고 삼 단이 들어가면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이렇게 들어가요. 자, 중립은 여기서 N키를 누르시면은 중립이 돼요. 네, 후진은 R키예요. 네, 이렇게만 아시면 뭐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클러치를 안, 클러치 키를 안 누른 상태에서 뭐 기어를 넣으신다 그러면 절대 안 들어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탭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걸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한번 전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개인적으로 이제 기어를 이제 일, 이 단을, 아니, 일 단을 넣은 상태에서 그냥 이제 클러치를 떼면요, 안 가지네? 네, 그냥 이제 가속 엑셀을 안 밟고 가면은 바로 시동이 꺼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일 단을 넣은 상태에서, 어, 엑셀을 조금 밟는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면요, 버스가 아주 잘 갑니다. 예. 이 버스는 이제 좀 힘이 딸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가끔가다 어떤 버스는 그냥 이렇게 클러치를 세게 뗀 상태에서도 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버스마다 다르다. 근데 웬만해서는 엑셀 좀 밟고 클러치를 떼어라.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거의 이제 웬만해서는 키보드로 버스를 운전하신 분들은 다 이렇게 운전하시기 때문에 이런 습관을 들여놓으시는 게 가장 좋겠죠. 네. 그 외에도 이제 그 외에도 이제 기본적인 이제 부가적인 이제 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더블유 키를 누르시면은 와이퍼가 작동이 돼요. 이제 비 키를 누르시면은 비상 깜빡이, 네, 비상등이 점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H 키를 누르면 호른 버튼이죠, 당연히. 그리고 L 키를 누르면 라이트가 점등이 돼요. 자, 웬만한 이제 키들은 다 뭐 거의 이 정도까지만 알아두셔도 어, 버스를 이제 운전하는 데는 지장은 없고요. 어, 외국 버스 기준으로 안내 방송을 이제 틀고 싶을 때는 어, 그러니까 수동차 기준으로는 Q키를 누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안내 방송을 틀을 수가 있는데, 이 노선은 이제 안내 방송이 없는 노선이다 보니까 <laughs> 그냥 삐거리죠. 아참, 제가 빼먹을 뻔했는데, 어, 이제 카메라 고개를 돌리는 키가 따로 있어요. 오엠에스아이 투에서. 네. 어, 바로 이제 무슨 키냐? 왼쪽 방향키랑 이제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시면 되는데, 왼쪽 방향키랑 이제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고개를 돌릴 수가 있어요. 어, 솔직히 뭐 마우스를 쓰기 어려운 이제 키보드 유저로서는 이 키가 그나마 좀, 어, 있으면은 굉장히 편해요. 네. 이것까지만 기억해 두시면은, 어, 오엠에스아이 투를 플레이하는 데는 좀 지장은 없어요. 네. 그냥 이제 수동을 조작하실 때, 예, 좀 이제 조심하시면 되는 정도? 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뭐 후진의 경우에도 살짝 이렇게 엑셀 밟아준 상태로 이렇게 해줘야 되고, 어. 자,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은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어, 그만 이제 물러나 보도록 할 건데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알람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그나마 이제 조금이라도, 네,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어, 바람입니다. 자, 그럼 뿅.